안녕하세요. 도강티비 어떤이의 꿈의 어떤입니다. 오늘은 둘째가 내일 친구랑 약속 있다고 해서 함께 하지 못하고요. 첫째하고 오늘은 춘천에 가보려고 합니다. 춘천에 삼한골이라는 계곡을 가려고 그러는데요. 어, 출발하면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도착하면 저녁이 될 것 같고요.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퇴근길 겹쳐가지고 지금 차가 엄청 막히거든요. 빨리 서울을 벗어나야지만 저희가 목적지에 빨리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운전해서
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처럼 차가 뚫리지가 않습니다. 덕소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그때부터는 정상적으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계속 지금 차가 막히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점점 시간이 늘어나네요.
칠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일곱 시 반까지는 아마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
무료 캠핑장.
서울 양양고속도로를 달리고 있고요. 어, 칠십오 킬로미터 남았네요. 시간이 더 늘어서 일곱 시 사십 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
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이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앞에 있네요. 섰네요. 저. 산에 누가 있죠?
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.
서양양인데 강이 안 보이네요.
음,
어우, 조금만. 옥수수 맛있네요.
이거 맛있네. 고기 잘랐나?
응?
고기 잘랐어?
안 잘랐죠? 스테이크 나와가지고. 음. 고기 자를까요?
음, 음.
이걸로요? 밑에, 밑에 자른 거 아니겠죠, 이거? 밑에 잘랐네요.
꼭 익었죠?
모르지.
단면은 익었는데요. 오, 샐러드 겁나 잘 어울리네요.
음.
상큼해가지고. 휴지 아니죠, 이거?
이게 맞아, 이게.
휴지 아니네요, 이거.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, 그냥? 거의 두꺼운데요, 생각보다.
그래? 응.
펼쳐지긴 하겠죠?
응. 기회 될 때 자주 오자, 이제.
음, 매주 해도 상관없죠.
응. 매주 오려면 아빠 힘, 등골 힘 내, 임마.
그래가지고, 뭐 하나 하죠? 돼요?
응.
딱딱한 것도 낭만이 있는데요, 뭐.
누룽지 해 먹고 싶은데 누룽지 해 먹을 수 없어.
생각보다 안 눌렀어요.
응.
아니면 죽 물 붓고 끓일까요? 그럼 누룽지 될 것 같은데 죽, 죽이라도 되잖아요. 음.
응. 완뽕.
좀 더 내려야죠. 아니?
하고 가는 거야.
음.
정지.
예, 지금 시간 아홉 시 반인데요. 저희 지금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그리고 오 차 하려고 하다가 네? 너무 배가 불러 가지고요. 저 운동 좀 하러 나왔습니다. 네, 여름 되면 저희 가족들 한번 다시 한번 와야 될 곳인 것 같습니다. 와서 캠핑하면서 물놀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고요.
텐트 있는데, 텐트. 텐트.
어?
텐트 아니에요? <laughs> 텐트
어, 저기 있구나.
두 대.
어, 뭐, 어디로 어떻게 갔대?
한 대 더.
어?
두 대 더요. 두 대 더.
좀 비춰.
두 대. 하나 더.
음.
또 하나 더. 캠핑 장인가 봐요, 여기가.
저, 어떻게 넘어왔는데, 저게? 텐트가 왜 있지?
어떻게 지었을까요? 여기 쫙 있는데.
비춰봐.
쫙 이렇게.
깜짝이야. 그래, 한번 봐야겠네. 뭐, 저게 뭔지를.
지도로요?
어.
어디로 갔을까요, 저기? 추어도 있어요.
그러니까 이거 뭐냐, 이거?
어떻게 갔을까요? 차는 어디 있었을까요?
음.
텐트가 근데 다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,
그냥 해놓은 건가? 차, 근데 차가 없잖아.
사람도 없는 거 아니에요?
응.
집도 없고?
그냥 장박 해놓은 거야?
알 수가 없네요.
응. 그래서 좀,
여기 또 있어요. 음, 송사리 새끼 그리고
응.
개구리 또 있는데요, 여기?
큰 놈들 들어와 있네.
여기 개구리.
응.
이, 맞아요.
아까 걔 아니야?
겁없는 새끼 아니에요, 이거?
응.
<laughs> 차가, 차가워요, 얘가. 손 닦고. 음. 아우, 차가라.
아, 술이 확 깬다.
이게 모래 좀 빼야 돼요.
응.
한 번에 해야 돼요, 여기.
응.
어우, 씨. 어우, 싫어.